친환경 자동차 제조에 방사선 기술이 이용된다고요? 이천십팔 년 시월 인천 송도에서 개최된 제사십팔 차 아이피씨씨 총회에서 이천오십 년까지 넷제로 배출을 달성해야 한다는 특별 보고서가 채택되었습니다. 이후 우리나라를 비롯한 세계 각국은 탄소 중립을 선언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여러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우리나라 온실가스 잠정 총 배출량은 육억 칠천구백육십만 톤이며 전기 및 열생산 분야가 삼십이 점 칠 퍼센트를 차지했고 수송 분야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수송 분야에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은 글로벌 생산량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부터 연속 삼 년간 세계 오 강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친환경 자동차 생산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내수시장에서 이십이 년 전기차 판매량과 수소차 판매량은 전년 대비 각각 육십이 점 육 퍼센트와 십구 점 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전기차와 수소차는 대표적인 친환경 자동차입니다. 에너지 소비 효율이 우수하고 무공해 또는 저공해인 전기차와 수소차의 보급률을 높이면 수송 분야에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친환경 자동차 기술의 발전과 수요 증대를 뒷받침하는 것이 바로 원자력과 중성자, 양성자, 전자선 등을 이용하는 방사선 기술입니다. 전기차와 수소차는 전기에너지로 모터를 구동하여 배출가스와 온실가스를 전혀 배출하지 않는 완전 무공해 차량입니다. 수소차와 전기차의 핵심은 각각 전기 발생원인 연료전지와 배터리 그리고 모터, 직류를 교류로 변환하는 전력 변환 장치, 즉 인버터입니다. 현재의 탄소 중립 정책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이천오십 년까지 친환경 자동차 보급률을 육십칠에서 구십칠 퍼센트로 높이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차를 타는 소비자 입장에서 운영비 중 먼저 따지는 것은 연료비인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원자력, 석탄, 엘엔지 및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하여 생산한 전력 구입 가격은 각각 킬로와트시당 오십삼 원, 백오십칠 원, 이백삼십구 원, 이백삼 원입니다. 현재 수소차에 사용되는 수소의 대부분은 석유화학 공정의 부산물로 나오는 부생수소와 천연가스를 개질해서 만드는 개질수소를 총칭하는 이른바 그레이 수소입니다. 가격은 킬로그램당 칠 달러 정도입니다. 그런데 일 원전에서 생산되는 전기와 증기를 이용한 전기분해로 생산한 수소를 사용하게 되면 킬로그램당 삼에서 사 달러 정도로 가격이 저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기차와 수소차에서 직류를 모터 구동을 위한 교류로 바꾸는 인버터에는 아이지비티와 같은 전력 반도체 소자가 사용됩니다. 인버터에는 고전압이 걸리기 때문에 비저항의 분포가 매우 균일한 반도체 웨이퍼를 사용하여 소자를 제작해야 좋은 성능이 유지됩니다. 연구용 원자로에 실리콘 ingot을 넣어 중성자 핵변환 반응을 이용하여 불순물이 골고루 분포하게 하면 비저항이 매우 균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한국원자력연구원에 있는 연구용 원자로인 하나로에서 엔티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나로의 엔티디 조사 가능 용량은 연간 삼십 톤 정도 되는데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목표로 건설하고 있는 기장 연구로가 완성되면 그 용량은 백오십 톤 정도로 늘어나고 우리나라의 전력 반도체 소자 생산 능력도 같이 확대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Good.
수소차에 사용되는 연료전지는 불투명 금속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료전지 내부 관찰은 오직 중성자로만 가능합니다. 중성자는 금속을 잘 투과하는 특성 때문에 연료전지 내부에서 일어나는 현상을 분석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도구입니다. 국내에서는 연구용 원자로 하나로에서 연료전지 성능 향상을 위한 시설과 분석 기법을 개발하고 연료전지 성능 향상을 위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한국이 최초로 수소차 양산에 성공할 수 있었던 데에는 하나로의 기여가 컸습니다. 앞으로 나올 친환경 자동차에는 자율주행 기능이 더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자율주행을 위해서는 센서나 조작에 더 많은 반도체가 사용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차량 반도체는 대기에서 발생하는 대기방사선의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대기방사선은 반도체의 고장이나 급발진, 사고 등 오작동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최근 세계 반도체 업계는 대기방사선에 의한 반도체 오류를 예측하고 대응하는 기술 개발에 많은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경주에 있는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양성자 가속기를 이용해 반도체 성능 시험을 하려는 국내 반도체 업체의 요구가 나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원자력과 방사선이 친환경 자동차 개발과 활용에 얼마나 중요한지 살펴보았습니다. 수송 분야 온실가스 발생을 최소화하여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 한국 자동차 산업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루려면 관련 원자력 기술 고도화를 위한 투자를 지속하고 수소 생산과 같이 원자력 에너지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인프라를 계속 확충해 나가야 합니다.